역대하 삼 장 삼 장 일 절 솔로몬이 예루살렘 모리아산에 여호와의 전 건축하기를 시작하니 그곳은 전에 여호와께서 그의 아버지 다윗에게 나타나신 곳이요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에 다윗이 정한 곳이라. 삼 장 이 절 솔로몬이 왕위에 오른 지 넷째 해 둘째 달 둘째 날 건축을 시작하였더라. 삼 장 삼 절 솔로몬이 하나님의 전을 위하여 놓은 지대는 이러하니 옛날에 쓰던 자로 길이가 육십 규빗이요 너비가 이십 규빗이며 삼 장 사 절 그 성전 앞에 있는 낭실의 길이가 성전의 너비와 같이 이십 규빗이요 높이가 백이십 규빗이니 안에는 순금으로 입혔으며 삼 장 오 절 그 대전 천장은 참나무로 만들고 또 순금으로 입히고 그 이외 종려나무와 사슬 형상을 새겼고 삼 장 육 절 또 보석으로 성전을 꾸며 화려하게 하였으니 그 금은 바르와임 금이며 삼 장 칠 절 또 금으로 성전과 그 들보와 문지방과 벽과 문짝에 입히고 벽에 그룹들을 아로 새겼더라. 삼 장 팔 절 또 지성소를 지었으니 성전 넓이대로 길이가 이십 규빗이요 너비도 이십 규빗이라. 순금 육백 달란트로 입혔으니 삼 장 구 절 못 무게가 금 오십 세겔이요 다락들도 금으로 입혔더라. 삼 장 십 절 지성소 안에 두 그룹의 형상을 새겨 만들어 금으로 입혔으니 삼 장 십일 절 두 그룹의 날개 길이가 모두 이십 규빗이라. 왼쪽 그룹의 한 날개는 다섯 규빗이니 성전 벽에 닿았고 그 다른 날개도 다섯 규빗이니 오른쪽 그룹의 날개에 닿았으며 삼 장 십이 절 오른쪽 그룹의 한 날개도 다섯 규빗이니 성전 벽에 닿았고 그 다른 날개도 다섯 규빗이니 왼쪽 그룹의 날개에 닿았으며 삼 장 십삼 절 이 두 그룹이 편 날개가 모두 이십 규빗이라. 그 얼굴을 내전으로 향하여 서 있으며 삼 장 십사 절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고운 베로 휘장문을 짓고 그 이외 그룹의 형상을 수놓았더라.
두 기둥. 삼 장 십오 절 성전 앞에 기둥들을 만들었으니 높이가 삼십오 규빗이요 각 기둥 고, 각 기둥 꼭대기의 머리가 다섯 규빗이라. 삼 장 십육 절 성소같이 사슬을 만들어 그 기둥머리에 두르고 석류 백 개를 만들어 사슬에 달았으며 삼 장 십칠 절 그 두 기둥을 성전 앞에 세웠으니 왼쪽에 하나요 오른쪽에 하나라. 오른쪽 것은 야긴이라 부르고 왼쪽 것은 보아스라 불렀더라. 성전 안에 있는 네 이상 네 어, 역대하 삼 장 내용이었고, 예, 주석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삼 장 팔 절에서 십칠 절 가장 거룩한 것 지성소에 관한 규례는 아무나 거기 들어갈 수가 없다. 대제사장도 함부로 들어갈 수 없도록 규정하고 있다. 일. 지성소를 순금으로 입힘. 지성소는 모두 금으로 입혔으며 다락들도 금으로 입혔다. 금은 단지 값진 보석을 의미하는 것만 아니라 변함이 없는 믿음을 상징하기도 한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사람들은 변치 않는 믿음을 가져야 한다. 아무도 믿음이 없으면 그분을 기쁘시게 하지 못한다. 하나님의 약속은 믿음이 있는 사람에게만 의미 있다. 이 지성소 안에 두 그룹을 만듦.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그룹 사이에 계신 만군의 여호와로 이해되었다. 솔로몬이 지성소 안에 두 그룹을 만든 것은 바로 이 때문이었다. 즉 그것은 섬김이나 숭배의 대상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상징하는 부속물이었던 것이다. 그러나 거기에 하나님의 임재가 있었다. 삼. 성전 앞에 두 기둥을 세움. 야긴과 보아스로 명명된 두 기둥들은 성전이 능력의 원천이신 하나님께 보호를 받고 세움을 입은 집임을 의미한다. 누구든지 주께로 나아가는 자는 그분의 보호를 받게 되며 그분의 능력을 힘입는다. 교회가 사람들이 보기에는 약한 것 같아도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함은 그 근원을 하나님께 둔 까닭이다. 지성소는 지극히 거룩하여 특별한 장소이며 우리 몸도 지성소로 불린다. 네, 이상의 역대하 삼 장이었습니다. 네, 오늘 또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아멘.